경찰인권위원회. 국가인권위원회 말고 별도로 경찰청 훈령인 경찰인권보호규칙에 근거해서 경찰청장 및 시도경찰청장의 자문기구로 운영하는 경찰인권위원회가 있어요. 경찰인권위원회는 경찰청 인권위원회와 시도경찰청 인권위원회로만 설치하고 경찰서에는 인권위원회를 설치하지 않고요. 위원 구성의 경우 7명 이상 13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당연직 위원과 위촉위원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, 경찰청은 감사관이 당연직 위원이고 시도경찰청은 청문감사 인권 담당관이 당연직 위원이에요. 즉, 경찰은 감찰 기능에서 인권 업무를 총 주관하고 있고요. 위원장은 위원회에서 호선해요. 위원들끼리 서로 정하는 거예요. 위원장을 호선하는 위원회가 호선 중국인추예요. 호선, 위원장 호선하는 위원회가 중, 언론중재위원회, 국, 국가경찰위원회, 인, 경찰인권위원회, 추 시도자경위 위원추천위원회 등이에요.